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친구랑 단 둘이 떠나는 강릉 여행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친구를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13단지로 안내해줘.
여러 항목을 찾았어요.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13단지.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경로가 탐색됩니다.
가평휴게소 호두과자 사러 왔습니다.
출발! 호두과자 3.
아저씨, 나 나가요. 여기다 대요.
아저씨 나이스 샷.
맛있지?
응. 따끈따끈하다. 응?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보이니? 보일걸? 강릉 가뭄이라고 물 없다 그랬는데 왜 보여?
IC 주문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1km 앞 부평 톨게이트입니다.
급커브래.
하이패스 차로는
아, 오! 다시 반대편은 진짜 개파란데. 이민이가 가는 방향은.
요금 6,400.
3시간 안 걸렸다. 내가 말했잖아. 1시 전 도착.
와, 그니까. 어떻게 딱 이게 주차까지 생각하면은 주차 6분 걸렸어.
저희는 친구 남동생이 맛있다고 추천한 짬뽕집이 있어서 왔는데 주차할 곳이 정말 협소합니다.
짬뽕면, 짬뽕밥 딱 두 개네. 12,000원. 시작해봅시다. 아, 진짜 까서 나오네, 홍합.
까서 나오는 거 너무 좋지 않니?
그러니까. 저것도 은근 손이 많이 간다고.
좋아, 좋아. 근데 어떤 맛이야? 약간 짬뽕 맛이야?
맛있어.
어?
맛있어.
아, 홍합.
여기가 오기 어렵진 않은데 고아준 오면 절대 못 오거든.
왜?
먹을 게 없잖아.
아, 너가 애엄마가 됐잖아. 노키즈존에 어떻게 생각해?
이해해.
어.
그렇지만 이해해.
응. 만두.
많이 보지 않았니 저거?
저거 진짜 많이 봤어.
어, 열었나? 닫았나? 어, 닫았어.
닫은 거 같아.
왜?
왜?
왜 영업한다고 했는데. 코벌트 카페 가볼까? 다 실패하고 첫 번째 소품샵 열려 있을까?
설마.
어? 아니, 오늘 영업한다고 했는데. 4트 만에 온. <laughs> 드디어 열었네. 하늘 이쁜데?
그러니까 완전히.
여기 들어왔을 때 이발관 냄새 나지?
안녕. 이제 일로 가. 야. 오, 진짜 이쁘다. 얘가 이쁘게 나오지는 않아.
네네.
오, 진짜 이쁘다.
이런 거에 푸딩 먹는 상상 해봤어? 그냥 저거 내 손에 안 맞아. 귀여워. 아. 응.
예쁘게 나와.
아니 근데 지금 날씨 개 미쳤어.
미쳤지?
날씨 개 이뻤어.
진짜 예쁘다. 짐을 풀고 나오는 게 빠를 것 같아.
알지?
스카이베이 호텔 안내해줘. 스카이베이 호텔.
여러 항목을 찾았어요.
스카이베이 호텔 경포로 길 안내해줘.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똑똑이구나?
잠시 후 유턴입니다.
옛날에 비해 음성인식 기능이 진짜 좋아.
산부인과.
아 근데 진짜 스타벅스 가고 싶다.
1km 앞 경포 교차로에서 경포
갈까?
한 방에 싹 돌 수 있나?
방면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지금 DT 못 들어가지 않아? 큰가 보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씨.
네. 네.
무섭게 타죠.
경로를 다시 선택합니다. 경포 방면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왜 이번엔 여기로 가라고 안 하지?
아, 아까 내가 글로 튼 거야.
아, 결국 체크인하고 또 카페를 갈 건데 스타벅스에서 굳이 굳이 사 먹는 우리.
아니야.
오션뷰에서 먹는다니.
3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호수view하고 ocean view가 있어. 웅장하다. 그녀와 나의 가방 차이.
진짜 이쁘게 안 들어가진다.
어이.
<laughs> 와. 한국인이라 벗어줘야 함. 야.
아.
와, 진짜 좋다.
오.
와, 진짜 좋다.
와. Ocean view good.
와, 그냥 파래.
진짜 좋다, 근데. 침대 2개, twin room. 이거 얼마였지? 15만 9천 원인가? 파랗게 나온다.
그냥 파람 그 자체 아니니?
대박인데? 오. 진짜 좋다.
저.
오늘 사온 소품샵 샷. <laughs> 귀여운 엽서 2장.
자, 제가 What's in my bag 해볼게요.
이게 다 카메라 장비라고.
맞지.
유튜브에 열심히 찍어보겠다는 이민이는 조명.
조명링.
다이소 조명. 여튼 내일 get ready with me를 위한
그냥. 좋아, 좋아.
내 조명. 카메라 1, 배터리들, 충전기, 애플워치 충전기랑 양말. 혹시 모르니까 모자. 내 등신인 것 같아.
다 깨진 거 봐. 등신이랑 다 깨져 있어. 아, 충전기만.
충전기랑 이어폰. 아, 이거 맞아.
이해가 안 간다.
우산이야. 혹시 모르 추울까봐. 갖고 그다음에 내 바지.
아니, 이거 등신이야. 이거 맨날 입어.
내 피부랑 맞는 것 같아. 여드름이 안 나는 거 보면. 나 지금 생리 중인데도 안 나.
응, 진짜?
엄청 깨끗하지 않냐, 얼굴?
응. 저희 What's in my bag을 해보겠습니다. 박수! 자, 일단 가방 자랑부터. 어떠세요? 저희 타이거즈 티니핑 쇼핑백. 나 별로 안 가져왔어. 거의 다 너가 가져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 <laughs> 내 화장 지울 이거 뭔지 알지? 바닐라 폼 이거랑 칫솔? 클렌징 밤이랑 칫솔이랑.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너울 주막에 왔습니다. 너무 이쁜데?
근데 뭔 기아가 저기 8명의 카레가 있다고 했는데.
넉넉한 배로 닭강정까지 먹을 수 있는.
열정. 밥 진짜 맛있게 먹고 End to End라는 감성 카페 같은 곳을 왔습니다. 짱 귀여워.
그치? 아니, 인위적인 초코 맛은 아니고 초코 맛이긴 해. 빨리 닭강정 먹고 싶은 맛이긴 해.
매콤으로 먹고 싶은 맛이.
아니면 간장 매콤해.
간장 매콤 해볼까? 네, 혹시 지금 주문하면 얼마나 걸리나요? 그러면 8시 한 40분까지 갈게요. 반반인데요. 마늘 간장이랑 매콤이요.
궁금하다. 얼마나 맛있길래.
주말에 웨이팅 2시간 한다는 닭강정집. 아. 짠.
서울 양계 닭강정.
야.
생라인 맥주. 흘렸어.
신라면보다 맵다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신라면이 더 매운데?
튀김옷은 바삭해. 튀김옷을 뭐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바삭하냐? 눅눅한데 바삭해. 아니 눅눅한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눅눅함이면서 바삭.